디엔에이 컨설턴트 정은숙입니다. 음, 이 영상은요, 어, 얼마 전 저의 유튜브를 보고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하고 싶다며 어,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궁금하다고 해서 카톡으로 주고받고 어, 몇 번의 통화를 하면서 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게 된, 어, 오늘 이제 저의 고객이 된 날이네요.
안 하면 돼요. 그냥 뭐 우리가 유전자는 어려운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전혀 어렵지 않고 우리가 뭐 의사나 약사처럼 간호사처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변에 있는 일반인들한테 유전자 검사를 해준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그냥 긴장 풀고서 시작하면 되겠죠. 아, 어, 이거는 유전자 검사하기 전에 이제 고객이 알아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하고 이런저런 궁금한, 어, 질문을 많이 하시고 돌아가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설명을 해주는데, 우리 현주 씨는 예방을 원해요? 치료를 원해요?
어쨌든 이분은 직장인이지만 항상 미래를 준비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어, 유전자 컨설턴트라는 정보를 들으신 것 같아요.
예방, 그쵸? 아파서 병원 가는 거 싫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 검사하는 이유는 예방. 예방하는 건데 예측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사 차 산업 시대에 걸맞는 예측이 유전자 검사.
그래서 사실 오늘은 이제 유전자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 주 후에 결과가 나오면 다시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 만나자라고 하고 헤어졌는데, 디플로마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디플로마를 취득하신 다음에는 어, 이 디엔에이 컨설턴트로 일하고 싶다고까지 말씀하신, 어, 저의, 어, 유튜브 구독자이면서도 유튜브를, 어, 찍기를 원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과학적으로 예측을 하고, 그러면 사람마다 다 유전자가 다르거든요. 좀 이따 나올 건데 그 유전자 맞춤으로 이제 참여하게끔 도와주려고요. 그러면 이게 과학적인 예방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사 차 산업 시대에 맞는 건강관리법은 유전자 검사부터다라고 이제 영상을 알게 돼요, 유전자로.
또 이분 역시, 어, 나중에 유튜브로 이렇게 블로그로, 어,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알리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이 영상을, 어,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유전자 검사는 뭐다? 예방. 어. 치료는 어디서 하는 거라고요? 병원. 어, 우리 여기 지금 병원 아니죠? 그러니까 예방, 예방하기 위해서 유전자 검사하는 거고. 어, 이천십육 년, 이거 중요해요. 이천십육 년도 유월 삼십일 날 보건복지부가 디티씨를 고시했는데, 디티씨라는 게 바로 direct consumer. 그러니까 여기 써있죠. 의료기관을 거치지 않고 일반 소비자들에게 유전자 검사를 제공한다. 지금 여기 의료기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전자 검사를 제공했는데 설명해 줄 사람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자격증을 따고 설명을 해주는 거고, 우리 현주 씨도 이거 검사하고 컨설팅 받아보고 이 일을 이제 하려고 하는 거니까. 어.
네,
이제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혹시 현주 씨 일란성 쌍둥이에요?
아니요.
<laughs> 쌍둥이 아니에요? 어, 어, 우리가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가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란성 쌍둥이도 유전자는 안 같거든요. 근데 이제 유-, 일란성 쌍둥이만 유일하게 유전자가 같다.
네,
그런데 유전자는 평생 변하지 않는다. 이거 알고 있으면 돼요. 유전자는 변하지 않아요.
네,
그런데 전 세계 인구가 한 칠십억 정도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유전자는 한 명도 같은 사람이 없대요. 일란성 쌍둥이 빼고 유전자는 같은 사람이 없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쉽게 표현하면 지금 우리가 건물에, 이 건물에 앉아있죠.
네, 네,
이 건물 찾으러 이제 오다 보니까 건물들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똑같은 건물 하나도 없었죠.
음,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육삼, 육삼 빌딩? 어디지? 그 여의도에 쌍둥이 빌딩 있나?
아, 쌍둥이.
있죠.
네, 네, 네,
건물 똑같죠. 그러니까 건물이 똑같은 것은 설계도가 똑같다라는 거고, 일란성 쌍둥이처럼 이렇게 다 건물이 다른 이유는 뭐가 다르기 때문에?
네.
그쵸. 그래서 설계도가 다르기 때문에 건물의 형태 모든 것들이 달라지듯이 사람도 다 유전자가 다르기 때문에 건강관리법, 다이어트법, 뭐 피부관리법 이런 것들도 다 달, 다르게 해야 돼요. 그거 어, 그거 생각나죠? 시험에 나왔나 보다. 어. 바로 이제 여왕벌이랑 일벌은 유전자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유전자가 김경수 박사님이 네, 예, 뭐, 뭐, 예, 예, 동영상 나온 거 들어봤는데 같다고 하시는 네,
<laughs> 같다라고 얘기했어. 음, 어, 같다라고. 맞아. 예. 그러니까 생김새가 정말 다르잖아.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잖아. 설계도가 같아야지만 생, 그 생김새도 같아지는데 둘이는 설계도가 같아요. 유전자가 같아요. 근데 생김새가 완전히 다르잖아. 그치? 그 이유가 이미 들어서 알지만 뭐가 다르다? 먹이가. 어, 먹이가 다르다. 그래서 유전자가 같은 이 여왕벌과 일벌의 차이는 먹이가 달랐는데, 어, 이제 중컬 교육을 들으면 더 자세히 알게 되지만 우리 여왕벌에게는 로얄젤리를 먹였고 일벌에게는 꽃가루나 이제 꿀을 먹인 거예요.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이 얘기 해줘도 되죠? 어, 이 여왕벌이 로얄 젤리를 먹어서 이렇게 일벌이랑 차이가 난 것보다는 꽃가루하고 꿀을 안 먹어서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아, 아,
어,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또 안 먹는 것도 중요해요. 어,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중컬 교육 들어오면은 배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먹이가 차이를 만든 거예요. 먹이가. 그러니까 유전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먹이가. <laughs> 어, 내가 무엇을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 유전자와 연결돼, 유전자 영향을 준다라는 거. 근데 기억해야 될 것은 내 유전자와 식습관에 맞는 건강 플랜을 짜주려고 지금 유전자 검사를 하는 거예요. 또 나는 또 이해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유전자 검사 기간에 따라 조금씩은 다른데, 어, 이건 양호는 뭐냐면 엄마 아빠한테 정상 유전자를 물려받았다. 그러니까 건강한 유전자를 물려받은 것은 이렇게 양호예요. 이거는 우리 그 한국유전자협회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지? 안심형. 어, 생각나죠? 안심형. 어.
네, 네,
근데 이제 엄마 아빠로부터 한 개 변이된 거를 받은 것은 경계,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죠? 관심형. 음.
네,
그리고 이제 둘 다 변이된 걸 받았어. 엄마한테도 변이된 거, 아빠한테도 변이된 걸 받았어. 그럼 이건 최대 변이거든요. 그럼 이건 우리는 주의, 여기서는 주의, 테라젠이텍스는 주의라고 얘기하는데, 어, 우리 한국유전자협회에서는 뭐라고 그랬죠? 위험형. 그쵸? 어차피 똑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어, 안심형, 어, 관심형, 이제 위험형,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결과 책자로 다 와요. 그러니까 그게 기대되는 거잖아. 그치?
네,
과연 어떨까 궁금한 거잖아. 어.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디티씨에서는 진단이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 우리는 예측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내가 타고난 나를 알아서 내 미래 건강을 예측하기 위해서 지금 유전자 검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네,
알겠죠? 그래서 진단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는 단어. 어, 그거는 의료기관에서, 어, 그것만 알면 디티씨 유전자 상담하는 거 정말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어, 이게 이제 유전자 킷이에요. 어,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침으로다가 유전자 검사하는 게 있고, 우리 같은 경우는 테라젠이텍스는 이렇게 뭐죠?
긁는 거, 상피세포 긁는 거. 봤죠? 그 제가 보내준 영상.
네, 네, 봤어요.
어, 봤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긁고 나서 써야겠다. 그래야지 물이라도 마시지. <laughs> 음. 그러니까 세상이 진짜 좋아졌어. 그쵸?
네, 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김영철 박사님이 그때 엄청나게 강의를 잘해주셨거든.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음, 여기다가 이제 먼저 이름을 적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알죠? 상피세포 볼, 볼에 네 번, 이쪽에 네 번.
네.
영상은 미리 봤으니까 긁으면 돼요. 마스크 벗고, 어, 손 안 대고.
여기 안쪽 그냥 볼,
음, 그쵸? 볼을 대고, 어, 검사 대상자, 음, 전현주.
네,
주소. 한번 오, 와보니까 괜찮죠?
네, <laughs> 건강하네.
음, 그만하죠. 음.
처음 올 때는 좀 멀게 느끼고 이렇게 오시면
아, 이 차가 맛있네요.
우리 신랑 손맛.
음,
손가락 넣나? <laughs> 맨날 사람들이 우리 거 여기 카페 메뉴들이 맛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만드니? 손가락 집어넣는다고. <laughs> 손맛.
손재주 뛰어나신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어떻게 어, 다 직접 하시고 손재주 뛰어나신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아셨지?
내가 유튜브에 우리 인테리어 하는 모습 올려놨거든.
아.
인간의 많은 분들이 요즘은 어, 문의를 하시는데요.
유전자 검사. 마-, 마스크 끼고 우리 또 우리.
어, 출발은 일단 유전자 검사를 하시면 어, 컨설팅을 받으면서 본인의 미래 건강도 예측할 수 있지만 어, 디엔에이 컨설턴트가 어떻게 컨설팅을 하는지 사실 반 배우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음, 오늘은.